자, 현재 엔비디아의 주가가 들쑥날쑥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 분위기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시면 뭐 다우존스는 올라가고 나스닥은 떨어지고 S&P는 올라가고, 그것도 큰 폭에서 조정이 아니라 작은 폭에서의 조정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확실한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제 다음 주 11월 20일이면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이거 2분기 실적 때처럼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도 계실 거고, 보유하지 않은 분들은 지금이라도 엔비디아를 투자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영상 끝까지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갔으면 합니다. 지금 월가의 분위기를 보면 엔비디아의 전망에 대해서 대부분 좋게 보고 있어요. 지금 멜리우스에서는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165달러에서 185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고, 이 파이퍼 샌들러에서도 목표를 140달러에서 175달러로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점차적으로 올리고 있는 분위기고, 뭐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이 AI 인프라에 대한 지출이 여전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나 알파벳, 그러니까 구글이죠. 이런 대형 회사에서 여전히 AI에 대한 지출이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점차적으로 지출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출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AI에 대한 수요가 견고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들이 지출을 늘리는 데 있어서 엔비디아의 제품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수요를 봤을 때 실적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블랙웰이 출시가 될 건데, 뭐 이게 좀 연기되긴 했지만 블랙웰이 거의 뭐 1년 동안 대기자 명단이 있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블랙웰의 성공에 대해서는 거의 확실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적 발표 이후에도 이 블랙웰을 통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냐라고 봤을 때 실적 발표 이후에 일주일 동안의 움직임을 보면 떨어졌던 때가 딱 두 번밖에 없어요. 특히나 지난번에는 15%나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는데, 근데 이때 당시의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가 액면 분할로 인해서 주가가 실적 발표 이전에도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1분기 상승률이 200% 이상 나오면서 워낙에 강렬한 인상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인상이 굉장히 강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엔비디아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시기를 보면은 이렇게 시장이 전체적으로 흔들렸던 시기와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실적 발표 이후에 1분기보다 못 올랐네가 아니라 시장이 조정을 거치니까 더 강한 조정이 나왔던 거고, 그러다 보니 이런 시기가 걸쳐가지고 다시 한번 시장이 정상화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또다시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때 당시에 단일 종목의 주가 흐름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상황을 우리가 봤을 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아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해도 되냐? 만약에 제가 기존의 엔비디아 영상을 찍었던 10월 9일에 이때 뭐 신고가 갱신까지 나온다라고 얘기했던 이때의 관점으로 보면은 당연히 들어가도 좋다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애매한 게 있는 게 앞으로 수요가 견고하기 때문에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하고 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는 보고 있지만 우리는 항상 이 시장의 변수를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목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시기적으로 조금 아쉬운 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기에 매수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분할 매수를 추천드려요. 그것도 비중을 좀 많이 낮춰가지고 뭐 4분의 1 이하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만약에 실적 발표 이후에 추정치가 낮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게 뻔하고, 그게 아니라도 트럼프 당선 이후에 시장이 랠리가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한 번쯤 이렇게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시장이 대규모 조정이 나올 때는 같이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수에 대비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올라갈 때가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시장이 대규모 조정을 거칠 때, 이럴 때 우리는 좀 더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면 돼요. 시장의 조정은 언제나 예고 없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때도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이걸 예측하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시장도 한 번은 조정을 거칠 거고, 우리는 그런 시기에 비중을 높여서 매매 타점을 잡아갈 겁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자체는 분명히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예상치 자체가 전년 대비해서 80% 이상은 증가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뭐 여기서 전년 대비 뭐 90% 이상 증가 나왔다 그러면은 예측치보다 잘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 퍼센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가파른 상승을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저점이 한 단계 높아지기 때문에 조정을 거치더라도 요 구간에서 다시 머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올라가다가 떨어졌을 때 우리는 그럴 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갈 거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엔비디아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 매매 타점들 공유 받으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영상으로도 제가 매매 타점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영상을 놓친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매매 타점 말씀드리는 것을 놓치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별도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성장률이 둔화된다 하더라도 매년 29% 정도 상승을 보이면서 2030년에는 10조 달러 규모의 회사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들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고, 우리가 충분히 소중한 자산을 묻어둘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저희 채널 통해서 이렇게 엔비디아 함께 매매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